어. 짠.
아, 그러네. 아, 이거 그럼 짜증.
그래. 콜, 콜. 매콤한 거였나?
아니, 혹시 모르지. 불량이 일도 없어.
어? 진짜?
불량이 일도 없어. 응.
아니, 사람들은 이거를 이렇게 평을 주시면 어떡해요? 이게 맛있다고 한 사람들은 한국에서 어떤 반숙을 먹은 걸까?
And uh, in the room,
응? 어떻게 먹는 거지? 아. 아니, 좋긴 한데 너무 복잡하다. 아, 썬베드 다 치웠어.
이게 이거 털 가져가야겠다.
맛있을 것 같지 않냐?
어.
한번 먹어보자. 감사합니다. 음, 음.
이거 뭐야? 응? 다 짜놨나 봐. 와,
맛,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휴지가 없나? 여기 휴지가 없네.
음, 생긴 건 되게 좋게 생겼는데. 오, 윌리원카 같다. 윌리원카, 윌리원카, 윌리원카.
아니 이게 솔직히 여기 물가로 치면 비싸.
어이씨, 벌써 녹았나? 이게 무슨 향이야? 아. 와. 아, почему я... 이게 맞아? 여기 아, 아니, 없지?
여기 음식들이 맛있네.
응, 괜찮네.
음. 초콜릿 칩 머핀도 있긴 있었어.
아, 그래? 아, 다 가져온 줄 알았는데.
결제 방식도 생각해야 되네.
내 말이 어떡할래?
하나 이체 할까 그냥?
하나 이체가 나?
그냥 들어갈 거면 여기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커피 하나 시키고.
아니, 사람 있니? 미디움 레어 조금 힘들지만.
섞을게요.
네. 음, 맛있는데?
어, 괜찮지. 그러니까 그 완전 그 파스 그 스테이크가 아니라 그릴에 그릴 스테이크야.
응, 응, 응. 마늘 맛있겠다.
응. 이건 생각보다 진하진 않아.
아, 진짜?
응.
쏘리.
응. 어, 근데 관찰레로 했네, 제대로.
음, 음, 이거 맛있는데?
응. 그러니까 생각보다 막 딱 그건 아니야. 응.
지안이 너무 무서워서 많이 없었다.
It comes and goes in the blink of an eye. Soon as I swear you've been left behind, all the colors come back so bright. Wish I could keep you in black and white. Sorta like a picture in a drawer I don't wanna look at anymore, but it's too hard to ignore that I'll never not feel like yours. Holding on to someone new's the only time I feel like I'm still holding on to you. It's like an instant rewind to New Year's Eve at midnight.